잘 들립니까? 잘 들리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모개입니다.
자, 모개님, 오늘은 새 마이크입니다. 고독스 WEC 무선 마이크.
오, 파우치.
가성비 좋고 초소형 디자인에 뛰어난 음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유튜브를 하면서 영상을 찍으면 꼭 필요한 게 마이크라고 생각되거든요.
맞아요.
오늘은 고독스 WEC 무선 마이크를 직접 사용하면서 리뷰 영상을 찍어봅시다.
네.
우리가 지금 충전을 했잖아요. 이렇게 디지털 배터리 표시 기능이 있어서 얼마나 배터리가 남았는지 알 수 있어요.
아, 완전히 충전하면 얼마나 써?
완전 충전하면 여덟 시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케이스랑 페어링하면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연장 가능해요. 또 충전 중에도 사용 가능해서 긴 촬영에도 문제 없겠죠?
오,
그리고 얘가 호환성이 좋아요. 이 오디오 케이블을 이용해서 카메라에 바로 연결해서 사용 가능해요.
나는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더 많이 찍는데.
스마트폰에도 티알알에스 케이블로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가볍다.
이 송신기가 십이 그램이거든요.
아,
그래서 휴대성이 좋아요. 무선 마이크는 자고로 가벼워야 하잖아요. 이제 본격적인 테스트를 해볼 건데,
테스트라면 먹방이지.
자, 먼저 마이크 연결을 끊고 이번엔 마이크 연결하고 소리가 정말 다르죠? 이번엔 다른 테스트. 최대 전송거리가 이백 미터라서 먼 거리에서도 오디오 품질 저하 없이 연결된대요.
오, 어떻게 테스트 해볼까요?
카메라에 연결된 수신기랑 점점 더 멀어지면서 테스트를 해봅시다.
네.
이렇게 실외에서 촬영할 때 윈드스크린을 사용하면 조금 더 깔끔하게 소리를 담을 수 있어요.
잘 들립니까? 잘 들려요.
잘 들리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꽤 먼 거리까지 잘 들리는 것 같은데요. 이제 노이즈 제거 기능을 써볼게요. 송신기 옆에 있는 주황색 버튼을 누르면
어때요? 소음이 많이 줄었나요?
지금까지 빗소리 때문에 소리가 조금 어수선하게 담겼는데 노이즈 제거 기능을 사용하니까 소음은 줄이고 목소리만 집중적으로 담긴 것 같아요. 모니터링 해보니까 어때요?
음질이 확실히 좋네요. 목소리가 잘 담겼어요.
영상 촬영하시면서 마이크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께 가성비 좋고 음질이 뛰어난 고독스 WEC 무선 마이크를 추천합니다.
진짜 완전 추천해요. 고독스 good!
자, 오늘 영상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